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팔 일 오전 네 시에 시작되는 챔피언스리그 사 강 일 차전 리버풀과 비야레알의 경기를 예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는 리버풀의 홈구장인 안필드에서 펼쳐집니다. 리버풀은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무를 기록했고 이번 시즌 챔피언스리그 토너먼트에서는 이 승 일 무 일 패를 기록했습니다. 리버풀은 이번 시즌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를 전승으로 통과했습니다. 하지만 토너먼트 단계에 들어오면서 그 흐름이 바뀌었고 홈에서보다는 원정에서 성적이 좋습니다. 비야레알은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무를 기록했고 이번 시즌 챔피언스리그 토너먼트에서는 이 승 이 무를 기록했습니다. 챔피언스리그에서 유벤투스와 바이에른 뮌헨을 잡으며 준결승에 오르는 동안 리그에서는 여섯 경기 이 승 일 무 삼 패를 기록했습니다. 이것은 리그보다 챔피언스리그에 더 힘을 쏟았다는 증거입니다. 양팀은 이천팔 년에 있었던 친선 경기를 제외하면 총 두 번의 경기를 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 유로파리그 준결승전에서 만났고 각자의 홈에서 일 승씩을 거두었습니다. 리버풀에서 부상 혹은 징계로 인해 출전할 수 없는 선수는 없습니다. 비야레알은 단 한 명의 선수만 경기에 나설 수 없습니다. 십자인대 파열로 인해 삼월 육 일부터 나오지 못하고 있는 왼쪽 풀백 알베르토 모레노를 제외하면 비야레알 역시 사용할 수 없는 선수는 없습니다. 리버풀의 키워드는 일정입니다. 비야레알과의 경기는 사월의 여덟 번째 경기이고 맨체스터 시티와의 리그 타이틀 경쟁, 챔피언스리그 준결승전, 에프에이컵 결승전 등 많은 대회에서 동시에 트로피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일정도 빡빡하고 체력적인 소모도 상당히 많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타이트한 일정은 오월 마지막 주까지 지속될 확률이 높으며 그것은 팀의 집중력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음을 뜻합니다. 비야레알의 키워드는 적응입니다. 비야레알은 발렌시아와의 홈 경기를 치른 후 팔 일 만에 경기를 치르게 되고 알베르토 모레노를 제외하면 부상 선수도 없는 만큼 이 경기를 위한 체력과 전술적인 준비는 리버풀보다 잘 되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다만 이번 시즌 조별리그에서 같은 프리미어리그 팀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게 모두 패했기 때문에 프리미어리그의 빠른 템포에 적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경기에서 가장 주목할 점은 바로 전반전입니다. 체력적으로 열세이고 챔피언스리그에서 일 차전에 다득점을 했던 리버풀은 전반부터 강하게 비야레알을 공략할 것이고 여기에서 득점을 한다면 리버풀이 유리, 이 전반전에서 득점하지 못한다면 비야레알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이 사십오 분이 어느 팀을 결승으로 올릴지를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 경기에서 가장 중요한 지역은 전 토트넘 선수들이 지키고 있는 오른쪽 풀백 지역입니다. 루이스 디아즈가 왼쪽 윙어 선발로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리버풀은 수비력 때문에 선발로 나올 확률이 높은 후안 포이스를 빠르게 파괴해야 팀을 승리로 이끌 수 있습니다. 득점력이 좋은 제라드 모레노를 막아야 하는 버질 반다이크, 스피드가 좋은 리버풀 공격진을 막아야 하는 백전노장 라울 알비올의 수비도 이 경기를 보는 관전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소강 상태가 지속되었을 때 세트피스에서 강력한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 것도 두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 해야 할 필수적인 부분 중 하나입니다.
양팀이 경기에서 사용할 교체 선수들도 이 경기에 재미를 더해주는 요소입니다. 다른 형태의 공격 옵션을 추가할 수 있는 디오고 조타, 세트피스에서 놀라운 헤더골을 넣어주고 있는 이브라히마 코나테는 리버풀의 다양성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반면 수비적으로 경기를 치를 비야레알은 두 명의 선수가 공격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빠른 스피드와 득점력으로 팀의 공격을 풍부하게 해줄 예레미 피노와 좋은 드리블 능력으로 팀 공격의 활로를 열어줄 사무엘 추쿠에제의 존재는 비야레알이 한 방을 노릴 수 있는 좋은 옵션들입니다. 체력적인 측면에서는 팔 일이나 휴식기간을 가진 비야레알이 엄청나게 우세할 것이고 팀의 스타일상 지공보다는 속공이 강한 리버풀이 비야레알을 상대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다만 프리미어리그의 빠른 템포를 비야레알이 잘 따라갈 수 있다는 보장이 없고 조별리그에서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게 모두 패한 점은 비야레알의 경기를 어렵게 하는 요소입니다. 전반 초반에 시도할 리버풀의 압박을 비야레알이 잘 대처해야 하고 이 전반전이 백팔십 분 경기 중 가장 중요한 사십오 분이 될 것입니다. 비야레알이 준비된 체력으로 열심히 수비하겠지만 빠른 리버풀에게 결국 실점할 것이고 이 경기는 리버풀의 이 대 영 승리를 예상합니다.